안녕하세요. 4월 2주 황소투혼 부동산 이야기입니다. 인천시 미추홀구 지역에 나와 있는 매물 중에서 상대적으로 저렴한 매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급매물 선정 기준은 아파트 단지의 평균 호가 대비 10% 이상 저렴한 물건입니다. 아파트 매수를 알아보시는 분들은 한번 주의 깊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먼저 주안동 태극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2억보다 25.0% 저렴한 1.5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39.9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주안동 삼성건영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.52억보다 21.31% 저렴한 1.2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25.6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학익동 영남들국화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.72억보다 15.98% 저렴한 1.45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4.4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용현동 인천 용현 엑슬루타워 주상복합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7.16억보다 14.88% 저렴한 6.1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주안동 로얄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2.9억보다 14.0% 저렴한 2.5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용현동 인천 SK 스카이뷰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7.77억보다 13.8% 저렴한 6.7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0.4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주안동 주안 더월드 스테이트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7.98억보다 12.91% 저렴한 6.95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6.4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주안동 주안 더월드 스테이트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6.27억보다 12.39% 저렴한 5.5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3.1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도화동 더샵인천스카이타워 1단지 주상복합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8.51억보다 12.14% 저렴한 7.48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주안동 주안 더월드 스테이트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6.25억보다 12.06% 저렴한 5.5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2.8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주안동 로얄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2.61억보다 11.99% 저렴한 2.3억짜리 매물입니다.
다음으로 주안동 인천 광교 안신 휴플러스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6.36억보다 11.95% 저렴한 5.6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41.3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용현동 용현대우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4.41억보다 11.56% 저렴한 3.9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11.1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용현동 인천 용현 엑슬루타워 주상복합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6.54억보다 11.35% 저렴한 5.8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용현동 인천 SK 스카이뷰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7.77억보다 11.22% 저렴한 6.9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0.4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학익동 동아풍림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5.63억보다 11.19% 저렴한 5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20.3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학익동 엑슬루타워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9억보다 11.11% 저렴한 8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12.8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학익동 엑슬루타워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9억보다 11.11% 저렴한 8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12.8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주안동 주안 더월드 스테이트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5.34억보다 11.06% 저렴한 4.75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4.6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학익동 학익풍림아이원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5.95억보다 11.01% 저렴한 5.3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1.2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주안동 주안 더월드 스테이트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6.25억보다 10.46% 저렴한 5.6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2.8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주안동 인천 광교 안신 휴플러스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5.24억보다 10.43% 저렴한 4.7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4.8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주안동 인천 광교 안신 휴플러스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5.02억보다 10.39% 저렴한 4.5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0.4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주안동 인천 광교 안신 휴플러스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5.02억보다 10.39% 저렴한 4.5억짜리 매물입니다.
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0.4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주안동 인천 광교 안신휴플러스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5.02억보다 10.39% 저렴한 4.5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0.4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주안동 주안 더월드 스테이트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5.34억보다 10.12% 저렴한 4.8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4.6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학익동 학익풍림아이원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5.78억보다 10.09% 저렴한 5.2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1.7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주안동 로얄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2.61억보다 10.08% 저렴한 2.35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용현동 인천 SK 스카이뷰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7.77억보다 10.07% 저렴한 6.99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0.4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학익동 정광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3.33억보다 10.0% 저렴한 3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3.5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. 황소투혼에서는 전국 110개 지역의 아파트 시장을 매주 분석하고 있습니다. 다른 지역의 부동산 시장 정보와 저렴한 매물을 찾으시는 분들은 재생 목록에서 지역별 영상으로 확인하실 수 있고, 공지사항의 블로그를 방문하시면 모든 매물 정보를 상세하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앞으로 조금 더 깊이 있는 정보를 제공하고자 노력하겠습니다. 내용이 유익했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